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 일 설교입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제목은 잘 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본문은 예수님의 므나 비유입니다. 므나 비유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풍성하게 남긴 종은 자기가 남긴 것만큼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나 달란트를 숨겨둔 자는 벌을 받고 가진 것을 빼앗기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의 달란트 비유는 세 명의 종이 서로 다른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각자의 재능을 따라 차이가 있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누가복음의 므나 비유에서는 열 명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 한 므나씩 동일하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달란트와 므나 비유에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소득을 따라 차이 있게 보상을 해 주었다는 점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비유 중 기인은 승천하신 후 세상 만민을 구원하시는 왕, 겸손하신 왕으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증거하셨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삭개오의 마음에 천국이 임했으며 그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병든 자에게, 갇힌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신 후 다시 공의로우신 왕의 주권을 받아 재림의 왕, 만유를 다스리시는 주권자, 통치자로 오시는 예수님 자신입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의 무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난다는 생각이, 생각이 일반적으로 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개념을 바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하셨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자는 마음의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여 갑니다. 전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시기 전 하나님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입니다. 이 비유의 대상자인 종들은 각각 동일한 므나를 받은 제자들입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내가 준 자본을 이용하여 생산의 가치를 높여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한 므나를 받아 장사하여 열 므나를 생산한 자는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라고 칭찬을 하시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을 권세를 차지하라는 축복을 하셨습니다. 다섯 므나를 남긴 자에게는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는 칭찬을 받습니다. 한 므나를 받은 자는 주인의 명령을 잘못 이해하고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하여 장사하지 않고 그대로 보관했다가 재림의 왕으로 오실 때 한 므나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그대로 반납하자 책망을 받게 된다는 비유입니다. 한 므나를 반납한 자는 주인의 뜻을 잘못 인식한 자였습니다. 왕위를 얻어 재림하시는 영광의 왕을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장사하라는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을 잘못 알고 무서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자로 알았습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게으르고 미련한 자들이 많습니다. 자연 이치를 무시하고 기적을 바라는 미신적인 신앙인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만왕의 왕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를 대적하는 원수의 세력을 추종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한 므나를 가진 자에게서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를 가진 자에게 주라고 했습니다. 열심히 장사하여 열 배로 이문을 남긴 자는 더 많이 가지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 법칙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역시 많이 받은 자에게서 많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원수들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는 말씀은 자본주의 사회체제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모두에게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는 책임을 허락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부여해 주신 책무대로 열심히 생산하는 자는 이 땅 위에서도 행한 대로 상급이 있고 주님의 재림 때는 이 땅 위에서 받지 못한 것까지 보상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공평한 보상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종에게는 칭찬과 상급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인의 명령을 거역하는 자는 책망을 받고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만유를 다스리시는 재림의 왕이 언제 오시더라도 예비된 신앙생활을 합시다. 오늘 죽어도 미련 없는 개인의 종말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됩시다. 이 비유를 공, 광범위하게 살피면 지혜로운 종과 미련한 종으로 비교할 수 있으며 충성한 종과 불충성한 종의 결과의 삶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는 종말론적인 신앙자세로 의로우신 왕의 재림을 갈망하며 대비하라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내가 하늘로 올리움을 받은 대로 다시 오리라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주님 맞을 준비로 등불을 예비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삶이 필요합니다. 살기 좋은 세상인데 주님이 드디어 오실 거야. 세상을 즐기고 싶을 대로 즐겨보자 라는 자들에게는 주님의 재림은 도적같이 임하심을 볼 것입니다. 재림의 왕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자들에게는 예기치 못하는 때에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단 종교단체에 현혹되어 재림의 왕을 맞이하지도 못한 채 파산되는 어리석은 자들도 보게 됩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종교가 아편처럼 인간의 약점인 아킬레스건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주님을 잘못 알고 구원의 종교생활이 가정 파괴와 집단 파괴로 멸망과 타락에 빠질 위험에 처하기도 합니다.
구원의 복음을 받은 자들이 전도하여 새 신자를 양육하는 생산적인 삶을 살아라고 명령하셨건만 욕심에 이끌려 주님을 배반하고 배교하고 물질지상주의로 타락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므나를 주셨습니다. 배로 남기는 생활이 힘든 때입니다. 지혜와 열심과 지식과 기술과 정보의 환경에서도 기업이 힘들고 생산과 수요와 공급과 무역이 힘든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한 므나를 간직한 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게으름 피우다가 사탄의 덫에 걸려 넘어지기 쉽습니다. 장사가 되는 현장을 열심히 찾고 좋은 물품 생산을 위해 좋은 기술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창의적인 구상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하고 과학기술로 연구하고 기획하고 발전시켜 상품 개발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희망합니다. 한 므나를 받았다고 땅에 묻거나 감추거나 사용하지 않는 자에게서 빼앗아 다섯 므나를 열 므나로 남긴 자에게 주겠다는 주님의 뜻을 마음에 새겨봅시다. 투자의 근본 가치는 남기는 것입니다. 잃어버리는 게임에 놀아나면 자신과 가정이 파괴됩니다. 시기를 잘 만나고 지혜로운 방법을 선택하여 투자하는 것만큼 소득을 얻게 되는 결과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에 순종하십시오. 어두움을 이겨내면 밝은 미래가 열리는 법입니다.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영생을 소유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공평하게 므나를 주시지 않았다고 불평하는 자가 있습니까? 나는 태어날 때부터 부자가 될 수 없다라고 자포자기하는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거짓말하고 막말하고 제기랄 세상 될 대로 되라 하고 되는 대로 살아가는 자가 있습니까? 자식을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아내를 원망하고 남편을 원망한들 원망한들 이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까? 정부를 원망하고 상관을 원망하고 나에게 상처를 준 자들을 원망하고 공평하지 않는 세상을 원망하고 한 므나를 보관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권력의 파워를 남용하여 남의 생명까지 죽이는 대량 살상 전쟁 범죄자들을 그냥 보고만 있으면 됩니까? 인권과 자유와 생명, 번영과 행복의 가치 추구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머나가 얼마이든지 장사하여 이문을 남기는 지혜를 간구합시다. 시련은 도전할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위기를 축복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백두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희생자가 발표되고 미국과 나토 국가들이 전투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하고 러시아의 무기를 판 북한의 조사와 제재와 중국의 미국의, 중국과 미국의 기술 무역 전쟁으로 세계 경제의 위기에 직면했지만 최고의 존경과 영광으로 재림의 왕, 의로우신 왕, 심판을 통한 구원의 왕으로부터 잘 하였도다 나의 종아 라는 칭찬받는 삶을 실천합시다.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종들과 그의 백성들은 열 고을을 다스리는 지도자의 위치를 만들어 갑시다. 사람의 영혼을 다스리는 영적 지도자로서의 중대한 책무를 수행합시다. 주님께 능력을 간구하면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내려놓고 자기 지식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간구합시다. 하루하루를 낙오자로 살지 말고 승리, 승리자로 살면 일 년을 청산할 때 잘 살아왔도다 나의 종아 라는 칭찬을 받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사역을 잘하는 종들이 됩시다. 사도 바울은 열 고을을 다스릴 일꾼으로 주님께 드린 충성스러운 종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교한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열 므나를 얻었지만 이런 충성을 바칠 수 있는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로 사람들의 영혼을 모으는 열심히 있는 추수꾼이 됩시다. 공의로우시고 신실하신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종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